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2023년 3월 교육청 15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든 항이 자연수인 수열 AN이 있습니다. 뭐 자연수니까는 뭐 thanks a lot. 자, 그리고 이제 뭔가 구조를 설명하고 있는데 AN 플러스 2는 라라라라라 이렇게 해서 이걸 잘 보면 그 전항 두 개가 홀수면 그 다음 항은 뭡니까? 그냥 이 놈이 더해서 쓰고 그 전항 두 개의 합이 짝수면 반띵해서 그 다음 걸 적어줘라. 그러면 앞에 있는 두 놈의 합의 결과에 대해서 홀수냐 짝수냐에 따라서 이제 뒤에 있는 놈이 결정이 된다라는 얘기인 거야. 그리고 이제 첫째 항이 1이 되고 이제 무엇입니까? 여섯 번째 항이 34일 때 이 상황을 만족시켜주는 A2가 여러 개 있대요. 그걸 구하래. 그렇지? 자, 그럼 먼저 선생님이 하나하나 적으면 A1은 여기에 1이라고 나와 있잖아. 이미 1이라고 나와 있잖아. 그리고 우리는 A2가 그 다음에 A3가 A4가 A5가 뭔지 모르는 상태에서 A30 A6라는 놈이 34라는 걸 알고 있잖아요. 그냥 느낌상 뭔가 케이스가 분류되겠구나라는 게 느낌이 오죠. 그치? 대신 이제 이렇게 보자. 그러면 이제 A2의 값을 우리가 어떻게 정해줘야 될 거 아니야. 그럼 난 이렇게 할래. 선생님, 그러면 A2가 어차피 첫 번째 홀수니까 이 두 개의 합이 얘를 결정하고 또 두 개의 합이 얘를 결정하고 이제 그렇게 될 거니까 그냥 간단하게 짝수부터 먼저 생각하면 어떨까요? 그냥 A2가 짝수야. 그러면 얘 1 홀수이기 분명하잖아. 뭐 홀, 짝 더하면 홀짝이면 두 개 합은 홀수니까 선생님 그 다음은 그냥 바로 2K 플러스 1 되겠네요. 오, 괜찮다. 그럼 조금 있다가 홀수인 놈도 확인해 보면 될 거 아니야. 갑니다. 두 개를 더해. 왜? 여기 짝수, 홀수가 되는 거니까 더하면 홀수. 그러므로 또 첫 번째 식을 따르게 되는 거니까 나는 두 놈을 더할 거예요. 근데 이 두 놈을 딱 더했더니 뭡니까? 여기는 이제 홀, 얘도 홀, 두 개 더하니까 짝. 어때, 괜찮아? 자, 그래서 A5는 얘를 더한 다음에 아하, 2로 나눠주는 거니까 3K 플러스 1이다. 자, 다시 한번. 두 놈의 합이 짝수이면 2로 나눈 값을 써준다. 이런 거란 말이야. 그리고 나서 이제 요 놈하고 요 놈 또 비교합니다. 선생님 4K 플러스 1이고요. 3K 플러스 1입니다. 얘 홀수잖아. 그치? 요 놈 봐봐. 이건 어떻게 될까? 얘 홀수일 수도 있고 실제로 얘 짝수일 수도 있어요. 그렇잖아. 그러니까 홀수일 수도 있고 짝수일 수도 있는 거야. 요 상황은. 지금 요 놈을 가지고서 둘 다 짝짝이었어. 짝짝이었어. 그래서 해가지고 나눴습니다. 여러분 실제로 이 K 자리에 1이 들어간다 하게 되면 짝수잖아. 얘는 어차피 이미 홀수고. 근데 K 자리에 어떤 거 할까? 2 같은 거 들어간다고 할까요? 그러면 또 홀수가 돼버리잖아. 그럼 이때의 계산은 무엇이냐?
4k 플러스 1에다가 3k 플러스 1을 해서 34가 나온 거일 수도 있고 4k 플러스 1에다가 3k 플러스 1을 더한 다음에 2로 나눠서 34가 나온 거일 수도 있다는 거지. 어때? 그 얘기예요. 그럼 요 놈을 계산하게 되면 7k2는 넘기가 32가 되는 거니까 자연수 k 안 나오고, 자, 2 올려주게 되면 또 7k2는 뭡니까? 자, 68에서 2를 빼주는 거니까 요 놈 얼마? 66이다. 어차피 자연수 안 나오잖아. 됐어? 그냥 그래서 A2가 짝수가 되는 경우는요, 사실 그냥 요런 패턴으로 해가지고 되게 쉽게 끝나. 근데 이제 이 문제가 짜증나게 되는 상황은 이리로 와서 이제 왠지 여기까지 오고 나면은 계산이 다 된 것 같은 막 이제 그런 느낌이 드는데 이제 시작이에요. 이제 시작. 자, 잘 시작하자. 자, 너 1이야. 그리고 너 34야. 그래, 니네들 조금 늘릴래. 샤, 이렇게 해서 좀 늘릴래. 이렇게 샤. 자, 그리고 너 1이야. 자, 지금 마음의 준비하고 있는 거야, 선생님. 나는 끝을 알고 있기 때문에 선생님 마음의 준비하고 있는 거야. 여기 34야, 이제. 자, 그러면 이 A2가 무엇입니까? 이제 홀수야. 그래서 홀수로 그냥 쉽게 잡은 거야. 그러면 홀수와 홀수니까 짝수잖아. 그럼 내가 여기를 2로 나눌 거야. 그러면 자, 더한 다음에 나눴으니까 넌 K야. 그러면 여러분들 이거 홀수야, 짝수야? 네. 선생님 K 홀수일 수도 있고 짝수일 수도 있잖아요. 자, 요 자리에 있는 요 놈은 홀수인 게 분명한데 요 놈은 홀수일 수도 있고 짝수일 수도 있습니다. 자, 또 봐봐. 그러면 홀수를 더했으니까 여기는 짝수니까 요 놈에 해당되는 거는 짝수가 돼서 두 개를 더한 다음에 그러면 3k-1을 2로 나눈 식을 난 여기다 쓸 거고, 홀짝이면, 요 놈이 짝수였다면 홀수이기 때문에 두 개를 더한 놈을 난 여기다 쓸 거야. 그치? 그럼 또 봐봐. 우린 요 떼끼하고 요 떼끼가 또 홀수인지 짝수인지 알아야 몰라요? 그러면 또 여기에서 이 계산 결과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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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될 거라는 걸 이미 알고 있어. 그래서 그냥 저렇게 케이스 분류해서 하나, 둘, 셋, 네 개다 라고 하면 돼요, 여러분들. 그렇게 풀면 됩니다. 근데 어차피 여기 있는 놈을 가지고서 한 번, 두 번 쫙, 그 다음에 또 한 번 쫙 이렇게 분리를 시킬 거면 아예 시작부터, 그러니까는 이 놈을 가지고서 분수식으로 계산을 할 것이냐, 아니면 정수화된 모양으로 계산을 들어갈 것이냐, 그냥 그 차이만 존재할 뿐이에요. 자, 어떤 얘기냐면 이게 일종의 이제 정수를 분류하는 방식인 건데 사실 많이 쓰이잖아. 이런 계산 많잖아. 응, 그치? 그래서 아예 어차피 한 번 분류되고 또 한 번 분류될 거다라는 거. 이제 그걸 통해서 아예 요 놈들을 이 수를 잡는 과정에서 한번 분류했지. 그 다음에 또 분류했잖아. 근데 홀짝을 알아야 되잖아. 그래서 아예 이 홀수들의 분류를 선생님하고 조금 세분화 시켜보자는 거야. 어떤 얘기냐면 나중에 확인까지 할 거니까 얘를 좀 더 많이 보내서 4보다는 선생님 8로 나눈 나머지, 8로 나눈 나머지. 근데 어차피 8로 나눈 나머지는 선생님 0, 1, 2, 3, 4, 5, 6, 7까지 가잖아요. 8개나 되는데요. 아니지. 우리는 짝수일 땐 이미 확인했잖아. 그럼 8로 나눈 나머지의 관점으로 수를 분류한다면 얘네들을 그냥 홀수가 되는 8로 나눈 나머지가 1인 거, 3인 거, 5인 거, 7인 거만 분류하면 되죠. 왜? 걔네들이 홀수잖아. 그러면 내가 이렇게 하잖아. 그러니까 이거지. 홀수를 조금 더 세분화시킨 거야. 홀수를 가지고서 아, 8로 나눈 나머지가 1인 홀수, 3인 홀수, 5인 홀수, 7인 홀수 이렇게. 그럼 얘네들 다 홀수야. 그냥 그래서 2k-1이라고 안 쓰고 조금 더 넓게 썼다. 어차피 여기서 분수 계산할 거면 아예 여기서 정수화 작업을 하자는 거야. 이게 계산 센스예요. 그러니까 어차피 뒤에 나중에 분수 계산하게 돼 있어. 케이스는 똑같아요. 그러면 시작부터 그냥 아예 이렇게 분류하자. 오케이? 자, 일단 보시고. 그럼 선생님 두 놈을 더합니다. 봐봐. 더하면 8k. 짝수인 게 분명하잖아. 그럼 짝수인 게 분명하네? 그럼 여기는 4k라고 쓰면 됩니다. 봐봐. 홀수, 짝수. 그럼 홀수인 게 분명하네? 그럼 두 개 더한 걸 써버려요. 12k-1이라고 씁니다. 그럼 봐봐. 여기는 홀수, 짝수. 그럼 두 개 더한 걸 써버려요. 16k-1. 그리고 봐봐. 홀수, 홀수. 그렇잖아. 아니 뭐 10이니까 여기 뭐 홀수 빼기 1 빼기 1 홀수잖아. 그러면 둘 다 홀수니까 더하면 뭐야? 짝수잖아. 그럼 두 개를 더해서 이제 34를 그런 계산을 해버리는 거라 우리가. 그러니까 이거야. 앞에 이 수들을 어떻게 잡아주느냐에 따라서 이 계산이 조금 편해진다라는 얘기 또 가볼게요. 여기 1이 오는 1은 그대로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갑시다. 계산을 조금 이따 할게.
두 개 더했어. 그러면 두 개 더하니까 뭐야? 홀수, 홀수니까 여긴 당연히 그냥 두 개 더한 짝수가 되는 거니까 2로 나눠주는 거니까 요놈은 얼마가 된다? 4k-1이다. 그럼 이거 홀수, 홀수잖아. 두 개 더하면 짝수. 그러면 두 개 더해 또 이제. 그러면 12k-4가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그걸 또 어떻게 해줍니까? 또 나눠주는 거지. 잘 봐. 다시 할게요. 두 개 홀, 홀, 짝수잖아. 그럼 12k-4야. 나눠야 되잖아. 그럼 12k-4니까 6k-2라고 쓰면 되잖아. 자, 봐봐. 홀수 짝수니까 두 개 더한 건 홀수잖아. 그러면 더한 걸 써버려. 10k-3. 그럼 봐봐. 홀, 짝, 홀 나왔잖아. 이렇게. 또 갑니다. 예. 홀, 홀이니까 뒤에 거는 무조건 짝수가 되는 거니까 두 개 더한 다음에 나눠주는 거야. 그럼 여기는 4k 나눠주는 거야. 마이너스 2가 된다. 자, 홀, 짝 이렇게 된 거죠. 모양 짝수잖아 지금. 그럼 두 개를 더합니다. 12k 마이너스 7. 잘 봐. 짝수, 홀수. 또 두 개를 더합니다. 16k 마이너스 9 이렇게 된 거야. 자, 또 요놈 같은 경우는 더한 다음에 그러면 4k 마이너스 3이 될 거고, 봐봐. 홀, 홀이니까 두 개 더한 다음에 짝수가 되는 거지. 그러면 12k 마이너스 10이니까 요 놈을 나눠주게 되면 6k 마이너스 5 이렇게 되는 거야. 얼마나 재밌냐고. 계속 갑니다. 그러면 이거 홀수, 너도 홀수. 이거 보면 알잖아. 홀수인지 짝수인지. 그러면 홀수, 홀수니까 더해서 짝수. 그러면 두 개 더합니다. 10k 마이너스 8이니까 나눠주는 거니까 5k 마이너스 4 이렇게 되는 거야. 이제 마무리 계산 갑니다. 그럼 선생님, 얘 홀수, 얘 홀수니까 두 개 더하면 짝수잖아요. 그럼 나눠. 더하면 얼마? 28이니까 나눠서 14가 될 거고 여기는 마이너스 1이다. 더해서 나누기 하는 거야. 그것이 34래. 어차피 안 구해지잖아. 가볼까 또? 자, 짝수, 홀수. 그러면 더해. 16k 마이너스 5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이것이 34야. 또 어차피 자연수 k 안 구해지잖아. 자, 홀수, 홀수니까 더하면 짝수야. 그럼 얘는 얼마? 28이니까 나눴다 14k. 두 개를 더하게 되면 16이니까 마이너스 8. 네가 34가 된 거니? 그러면 14k는 얼마가 되는 거야? 얘 넘겨주는 거니까 42가 되는 거지. 그럼 k 값은 얼마다? 3이다. 구해줬어. 자, 그러면 이제 요 단계에서는 어떤 거냐면 6k 마이너스 5k 마이너스 4인데 잘 봐. 얘는 홀수, 홀수, 홀수인 게 분명한데 이 5k 마이너스 4 이 위치에서는 자, 얘는 홀수인 게 맞지만 실제로 요 놈은 이 빼기 4잖아. 그러면 K 값에 따라서 이 자리는 홀수가 될 수도 있고 짝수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마지막 요 놈의 계산은 6k-5에다가 5k-4, 만약에 얘가 홀수였다면 홀홀이 되기 때문에 요 놈을 2로 나눈 값이 34가 된다. 그러면 자, 11k는 2 올려 68에다가 9가 넘어가는 거니까 77이 되면서 k가 7이라는 놈으로 나올 수 있었다는 거, 그거 하나. 또 봐봐. 만약에 여기에서 그냥 하나 더 계산할게요. 요 놈이 지금은 선생님이 홀, 홀로 계산해. 홀수이게 분명하죠. 얘가 만약에 짝수였다면 두 개를 그냥 더하는 계산이기 때문에 이것이 34가 된다라는 모양이 된다는 거야. 근데 어차피 자연수 k가 여기서 존재하지 않죠. 그래서 우리가 구한 k 값은 7하고 3이 되는 건데 여기서 하나 더 할게. 우리 홀, 홀로 지금 따진 거 아니야. 이 마지막 단계 여기에서는. 그럼 7을 넣었을 때 실제로 5, 7, 35에서 4를 빼주는 거니까 홀수 값이 나오는 게 맞았다. 뭐 그 정도 그냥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k 값이 3하고 7. 그러니까 처음에 여러분들이 여기서 어차피 요 놈들이 분류가 되는 과정이 이렇다라고 한다면 시작부터 조금 더 크게 분류를 해놓고 시작하는 것이 좀 계산은 편했다. 네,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3하고 7이 됐죠. 여기에서 이제 A2에다가 자, 첫 번째 K가 3, 2 되면 3, 2, 6 해서 얼마? 5. 그리고 K가 얼마? 7이 되었다라고 하게 되면 요 놈에 대해서 선생님 근데 왜 여기로 간 거야 나? 왜 이렇게 선생님이 그렇죠? 네, 쏘리합니다. 자, 여기 어디니? 3인 거 구했죠? 그러면 요 위치에서 K에다가 3을 넣어주면 24에서 5를 뺐다 19. 자, 요 놈에다가 이제 7, 8, 7에 56에서 7을 뺐으니까 얼마가 되는 거냐면 네, 49다라는 것으로 계산이 되겠고 두 놈을 그냥 더해주게 되면 얼마? 68이라는 값이 나오겠죠. 그래서 A2가 될 수 있는 값은 얼마? 19하고 49 이렇게 두 놈이 된다는 거. 선생님도 사실 이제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이제 지금 계속 연구 중이에요. 연구 중인데 결국 케이스가 나눠지게 된다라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두려움을 가지면 안 돼. 그리고 선생님도 뭐 중간에 하다 보면 계산 틀릴 때 있어요. 그냥 틀릴 때 있다. 근데 좀 이런 식으로 분류해 놓고 나서 그러니까 요 분류하는 방식에 대한 것들도 여러분들이 조금 고민하면서 문제를 풀어나가는 기출문제를 가지고서 그런 연습을 꾸준히 해 주셔야 돼요. 어쩔 수 없다. 계속 진화되면서 나올 거예요. 그럼 우리는 쫓아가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